먼저 의사와 환자와의 면담 과정이 있겠습니다. 환자분이 불편을 느끼시는 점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과정에 있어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옆에서 지켜볼 수 있는 배우자나 가족, 친지들과의 면담입니다. 그래서 환자분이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지, 주무시는 동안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사전 정보를 미리 얻어야 되고요. 그 다음 단계는 과연 이분이 주무실 때 호흡하는데 불편할 만큼의 문제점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분이 과연 밤에 주무실 때 생리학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는 수면다원 검사가 되겠습니다. 이 수면다원 검사는 우리나라에서만 시행되는 검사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면무호흡을 비롯한 수면질환을 진단하는 데 가장 기본적인 검사가 되겠습니다. 역시 우리나라에서도 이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수면 진단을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그를 평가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수면다원 검사는 환자분의 질병에 관련된 정보도 주지만 이게 우리나라 진단 분류 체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면다원 검사를 제외하고서는 환자분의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는 힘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